고양이를 키우고 싶어서 입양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고양이 입양에 대한 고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양이를 키우기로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여러 매체들을 통해 보게 되는 고양이는 사랑스러운 모습만 보여주는 고양이들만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서 나만 고양이 없어 라는 말을 하며 입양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고 충동적으로 고양이를 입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각종 미디어 매체를 통해 인기 있는 고양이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고양이를 입양했다가 생각지도 못했던 단점과 문제점을 감당 못하고 무책임하게 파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 보시고 단점이 마음에 걸리거나 집사가 될 자신이 없어 고민되신다면 입양에 대한 생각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도 그렇듯이 반려동물도 모든 인연은 다 때가 있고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행복한 것입니다. 단점이 있더라도 가족처럼 대해주실 수 있을 때 그때에 맞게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마음 단단히 먹고 한 마리의 고양이와 십 년 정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먹고 이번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단순히 단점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도 전해드릴 테니 영상 꼼꼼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반려묘를 기르고 계신 집사분들이 있다면 예비 집사분들을 위해 아낌없는 조언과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반려동물 문화 함께 만들어 보아요. 그럼 지금 바로 고양이를 키우시기 전에 꼭 체크하고 알아두어야 할 고양이의 단점 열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양이 알러지를 꼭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거 다 준비했는데 알고 보니 고양이 알러지가 있어서 함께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허무할까요? 그러니 함께할 수 있는 몸 상태인지 먼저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고양이 알러지가 있는 줄 모르고 있다가 막상 고양이와 생활하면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고 점점 알러지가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한 분들은 고양이를 보기만 해도 두드러기와 재채기 등 알러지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고양이를 키우는 걸 포기해야 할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고양이 집사로 살겠다는 각오가 아니라면 여러분의 건강과 평안한 일상을 위해 고양이는 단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알고 있으셔야 하는 게 동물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 일정하게 나타나기보다는 환경이나 몸 상태 등에 따라서 나타나는 반응이 다릅니다. 고양이를 입양하시기 전에 무조건 고양이 알러지가 있다고 집사의 꿈을 포기하기보다는 미리 검사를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유기묘 보호소나 고양이를 키우는 집 등을 찾아가서 자신의 알러지 정도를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종류에 따라서 알러지 반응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다양한 고양이를 경험해 보시고 무엇보다 입양하고 싶은 고양이가 있다면 입양 전에 여러 차례 만나서 쓰다듬어 보시고 같이 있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 병원에서만 검사하지 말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고양이를 접해본 후 입양을 결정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일단 입양하고 나면 가족이 된 고양이를 버릴 수 없으니 입양 전 꼼꼼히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양육 비용입니다.
고양이를 키울 때 제일 큰 단점으로 돈이 많이 든다고 말하는 집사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집사분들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흔한 이유로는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계속해서 간식이나 장난감, 놀이용품 등을 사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고양이를 사랑하고 키우고 싶어도 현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고양이 양육비에 관한 의견은 정말 다양합니다. 먼저 사료와 물만 제때 주면 너무 수월하게 키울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아파서 병원비로 천만 원이 쉽게 깨지고 다양한 용품 구입비가 만만치 않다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처럼 고양이 양육비는 키우시는 사람마다 고양이마다 차이는 천차만별입니다. 평균적으로 고양이 양육비는 병원비와 용품 구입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병원비는 처음 입양해서 중성화 수술을 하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의 기간 동안 비용이 최소 오십만 원 정도 지출됩니다. 만약 고양이가 어리다면 보강 접종할 것도 많고 자주 아프기도 해서 생각지 못하게 병원비가 추가로 드는 경우가 많아서 넉넉히 백만 원 정도 마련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누구나 우리 가족이 건강하길 바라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걸 감안해서 병원비를 감당할 수 있는지 꼭 점검하셔야 합니다. 병들고 아프다는 이유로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심 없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현실적으로 따질 건 따져보시고 재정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 때 고양이를 길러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용품 구입비입니다. 고양이를 키우면 꼭 필요한 용품 구입비와 수시로 사게 되는 용품 구입비가 있습니다. 필수적으로 사료와 배변용 모래는 주기적으로 꼭 구매하셔야 합니다. 영양제와 간식도 거의 매달 구입하게 됩니다. 또 고양이는 수시로 발톱을 갈고 벽을 타고 오르내리는 걸 좋아해서 소파 같은 가구가 사라지기 전에 캣타워나 스크래처 등 스트레스를 풀고 운동할 수 있는 용품이 필요합니다. 또한 본능적으로 숨기 좋아하고 사냥을 즐기는 고양이를 위해 터널하우스, 장난감 낚싯대 등 다양한 장난감도 필요합니다. 온종일 집에 있는 고양이가 지루하지 않고 살찌지 않도록 적절한 놀이용품을 준비해주는 건 필수입니다. 무엇보다 집사분들이 고양이 생각이 좋은 걸 보면 사주고 싶은 충동을 억제하기 어려워서 생각도 못한 지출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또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고양이의 성향이나 활동 반경에 따라서도 장난감 용품 구입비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어쨌든 가장 좋은 놀이는 집사분이 직접 고양이가 함께 신나게 놀아주는 건데 웬만한 체력으로는 한창 뛰노는 고양이와 놀기 벅찰 수가 있습니다. 체력적인 이유로 하루 종일 고양이와 놀아줄 수 없기 때문에 독립적인 고양이가 혼자서도 잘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려면 그만한 장난감과 용품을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공간입니다. 선물을 받기도 하고 여기저기서 이미 키운 경험이 있는 집사분들이 나눠주기도 하고 그냥 사주고 싶어 사버린 용품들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처음에 고양이를 기르기 전이라면 고양이가 공간을 차지하면 얼마나 하겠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늘 얌전히 보호자 옆에 누워서 졸고 있거나 창문턱에 걸터 앉아 멍 때리는 고양이를 주로 보셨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양이는 강아지보다 더 많은 자신만의 공간을 필요로 합니다. 강아지들은 산책을 즐기고 밖에서 뛰노는 걸 좋아하니까 집은 좁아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는 영역동물이라서 집이라는 공간에 평생을 지내는데 집이 좁으면 뛰어다니지도 못하고 사냥도 맘껏 못하고 답답하게 지내면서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고양이는 수직 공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면 좁은 집에 살아도 괜찮다고 하지만 캣타워나 스크래처 등 부피가 큰 용품들이 공간을 차지하다 보면 어느새 집 내부는 줄어들기 쉽습니다. 이러한 점으로 고양이뿐 아니라 집사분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이 단점을 무시하지 마시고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부족이 생겨버립니다. 야행성인 고양이는 주로 밤에 활기차게 뛰어다닙니다. 그것도 사람이 한창 잠을 자야 할 그 시간에 맞춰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공간을 분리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수면 공간과 고양이가 노는 공간을 분리하면 고양이들이 밤새 우다다 뛰어다니는 소리와 놀다가 밟히는 걸 피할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고양이와 함께 자다가 공간을 분리하면 집사와 같이 있고 싶어서 자꾸만 방문을 열어달라고 계속 울거나 방문을 할퀴면서 조를 수 있습니다. 천천히 훈련시키기에는 인내심도 필요하고 너무 귀여워서 냉정하게 거절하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잠이 부족하거나 단잠이 꼭 필요하시다면 어릴 때부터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능하다면 기르기 전에 고양이 집사인 지인의 집에서 꼭 여러 번 함께 자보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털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고양이들은 빗질을 해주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털이 정말 심하게 많이 빠집니다. 털 하나 없는 곳이 오히려 신기할 정도로 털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털갈이 시즌이 오면 털들이 덩어리째로 날아다닙니다. 고양이 털 알러지가 있거나 너무 깔끔하셔서 머리카락 떨어진 걸 못 참는 성격이시라면 고양이를 키우는 걸 고려해 볼 수 있는 큰 단점이라고 봅니다. 일곱 번째는 냄새가 나고 청소를 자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기본적으로 스스로 그루밍을 해서 냄새가 많이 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는 냄새가 있습니다. 바로 배변 냄새입니다. 고양이과 동물은 배변 냄새가 유독 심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화장실을 깨끗하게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고양이는 깔끔쟁이들이라 화장실이 더러우면 대소변을 참거나 화장실이 아닌 이불이나 바닥에 배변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악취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매일 최소 이 회씩 화장실을 청소해 주셔야만 합니다. 또한 고양이의 대소변 냄새는 천 종류나 의자 등 가구에 배일 수 있어서 하루에 한 번 이상 삼십 분 정도 환기를 시켜주어야 합니다. 그러니 부지런한 성격도 지니고 있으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장기간 여행을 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보통 고양이는 혼자 두어도 외로움을 타지 않는다는 이유로 강아지보다 고양이를 입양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양이를 혼자 두어도 괜찮다는 이야기는 고양이를 잘 몰라서 나온 말이라고 봅니다. 고양이도 보호자가 집을 나가면 분리불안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많고 하염없이 울어대기도 합니다. 대안으로 반려동물 호텔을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는 자기 영역에 대한 집착이 강한 영역 동물이라서 보호자도 없는데 지내던 환경까지 바뀌면 무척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만일 어쩔 수 없이 꼭 집을 비워야 하는 상황이라면 지인에게 부탁하거나 가족분들에게 부탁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 장기 여행을 자주 다니거나 집을 자주 비우는 분이라면 고양이 입양에 있어서 신중하게 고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반려식물을 맘대로 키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키우고 나서 화분은 그냥 화장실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양이들이 꽃을 먹고 배탈이 나거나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식물이나 꽃을 뜯어먹지만 않으면 같은 공간에 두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꽃가루가 날리면 털에 묻게 되고 고양이 습성상 그루밍을 하면서 털에 묻어있는 꽃가루를 섭취해 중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무나무, 국화, 나팔꽃, 백합, 수선화 등 우리에게 익숙한 식물들이 고양이에겐 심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는 독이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에 식물을 사랑하는 분이라면 고양이를 반려하기 전 독성이 있는 식물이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도저히 식물을 포기할 수 없다면 고양이 입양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열 번째는 집안의 물건을 마음 편히 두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구를 망가뜨리거나 벽지를 찢고 가죽 소파를 망가뜨리는 건 많이 보셔서 알고 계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정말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끈입니다. 고양이들이 가장 가지고 놀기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끈입니다. 고양이는 동체의 시력이 뛰어나서 움직이는 물체를 쫓고 싶어하는 사냥 본능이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끈을 고양이가 잘못 먹게 되면 사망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끈은 고양이 체내에서 얽히기 쉽고 장기에 달라붙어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하면 개복수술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만일 물건을 평소 아무데나 두거나 끈 같은 사소한 걸 잘 정리하지 못하는 성격이라면 고양이 입양 전에 꼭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열한 번째는 외출을 같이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라면 멋진 풍경을 반려동물에게 보여주거나 함께 여행을 다니고 싶은 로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려동물과 함께 외출할 수 있는 것은 고양이 집사에게는 너무 큰 바람입니다. 간혹 산책이나 등산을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고양이는 영역 동물이라서 자기 공간을 벗어나 외출을 하는 걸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혹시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도 하고 달리며 뛰어놀기도 하는 것을 바라신다면 고양이가 아닌 강아지를 키우시는 걸 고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고양이는 외출을 하게 되면 벼룩이나 진드기 등의 외부 기생충에 감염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참고로 바깥에서 생활하는 고양이는 집안에서만 사는 고양이에 비해 평균 수명이 현저히 낮다고 합니다. 그러니 사랑스러운 고양이와 오래오래 함께 살고 싶다면 함께 외출하는 것은 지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양이를 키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열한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반려동물을 키울 정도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 늘어만 가고 있지만 반대로 파양된 반려동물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사람의 손을 탄 반려동물은 길거리에서 살아남기 매우 어렵고 상처와 충격으로 공격적으로 변하여 사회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반려동물에게 씻기 힘든 상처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우 무책임한 행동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고양이를 키우겠다는 생각이 있다면 입양 전 단점을 꼼꼼히 체크해보고 정말 집사가 될 수 있을지 냉정하게 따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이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하나라도 더해지면 더 든든하고 유익한 이 댓글로 소중한 경험과 조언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궁금한 점이나 다양한 의견도 댓글을 통하여 소통하시며 도움을 주고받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도 집사분들이 알면 좋은 고양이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